안녕하세요, 바깥생활입니다. 안 좋은 소식이 있는데, 제가 내일 원래라면 강원도 원주에 있는 오크밸리 캠핑 페스티벌을 가야 되는데 아들이 어저께 열이 사십 도까지 올라갔어요. 지금 오늘은 상태가 괜찮아요. 어저께 링겔도 맞고 해열 주사도 맞고 해서 오늘 되니까 어느 정도 컨디션은 조금은 찾아가고 있어요. 완전 괜찮은 건 아니고, 내일 땡볕에 캠핑장 가가지고 노는 것도 좋지만 땡볕에 이제 햇빛 보면 애가 제 컨디션일 때 가는 것도 체력 소모가 심한데 아프고 나서 가면 더 힘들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 오크밸리 캠핑 페스티벌 티켓은 오늘 오전에 깔끔하게 저렴한 가격으로 초캠? 초캠 장대에 올려서 팔았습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진짜 가가지고 정말 기대했거든요, 한 달 전부터. 아무튼 아쉽습니다. 그래도 아이 건강이 우선이니까 캠핑 하는 것도 좋지만 애가 먼저 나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과감하게 캔슬했어요. 내일은 가지는 못하겠고, 지금 캠핑 관련 컨텐츠를 못 올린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오크밸리 캠핑 페스티벌 그거를 기대하고 애기가 아프더라도 delay를 시킨 건데, 아무래도 저도 이제 캠핑 관련 컨텐츠를 만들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고민하다가 준비한 게 제가 가진 캠핑 의자, 캠핑 의자 비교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가진 캠핑 의자는 총 다섯 가지고요. 두 개는 비슷한데 나머지 세 종류는 모양이 완전 틀리고 활용도도 조금 틀리니까 한번 보시고 캠핑 의자 고르실 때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의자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의자는 요거 바베큐 의자입니다. 슬림 스툴 트라이앵글입니다. 제가 의자 살 때 항상 중요시하는 게 적재하중, 내하중, 견딜 수 있는 무게. 왜냐면 제가 덩치가 크고 몸무게가 나가다 보니까 구십사 킬로그램, 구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캠핑 시작할 당시만 해도 백십 킬로그램, 백팔 킬로그램 요 정도 나왔거든요. 백십 킬로그램는 넘지는 않았어요. 제 마음의 한계점이라 할까?
그게 무슨 소리냐?
백십 킬로그램는 넘진 않았는데 항상 그래서 무게가 중요했었어요. 무조건 백 킬로그램 이상 튼튼한 의자를 기본적으로 골랐습니다. 요 바베큐 스툴은 제가 앉아도 충분합니다. 일단 한번 여기 앉아서 말씀드릴게요. 이 의자는 항상 앉는 의자는 아니고 캠핑 가면 주로 아빠가 일을 하잖아요. 장작불이나 테이블 옆이나 뭐 장작 팰 때, 그럴 때 이렇게 옮기기 좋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일단은 쪼그리 앉는 것보다 편해요. 제가 작업하면서 앉기 쉽게 구매한 의자입니다. 등받이가 없고 엉덩이는 앉혀도 되고, 이게 뭐 이렇게 많이 흔들면 물론 삐걱거리죠. 가벼운 사람은 모르겠는데 저같이 몸무게가 나가는 사람은 이렇게 흔들면 부서질 수도 있어요. 그냥 이렇게 딱 낚시의자라 보면 되겠어요. 앉아있기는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편리하고 가볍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좋아요. 바베큐 의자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거는 요거는 선물 받았어요. 다들 많이 아실 거예요. 헬리녹스 의자입니다. 택티컬 체어 미니입니다. 택티컬 체어는 성인용이고 미니 버전은 좀 작아요. 아이들이 앉아서 놀기 좋습니다. 그리고 가볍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앉기 좋아요. 이거는 둘째가 태어나고 친구가 둘째 선물 뭐 해줄까, 저번에 워터저그처럼 둘째 선물 뭐 해줄까 물어봤는데 제가 그러면 요거 요거를 원한다 이랬더니, 이랬더니 그 친구가 이거를 선물해 줬었어요. 아, 그 친구 얘기하니까 또 마음이 아픕니다. 그 이거를 선물해준 친구랑 오크밸리를 예약을 했는데 제가 일방적으로 바람 맞히는 바람에 그 친구도 오크밸리 티켓을 팔았어요. 쿨매로. 아무튼 오크밸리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네, 이거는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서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아이용으로 선물을 받았는데 왜 네가 지금 앉냐, 저도 가끔 앉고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게 적재 하중띠 요것도 한 백 킬로그램 내외 성인분이 앉기도 충분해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저같이 무게가 나가는 분들도 어떻게 보면 요거보다 조금 편합니다. 등받이가 약간 있기 때문에 편해요. 확실히 요거보단 편하고, 아무튼 이 헬리녹스 의자도 만족하고 쓰고 있어요. 우리 아들 전용 의자입니다. 자세한 스펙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 하면서 여기 위에 띄워 놓을게요. 요렇게 항상 하듯이 자세한 스펙을 올려놓고, 그래서 요거는 우리 아들 의자. 그리고 요게 조금 설명을 드리면 여기 이게 컵 을 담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주머니인데 이게 생각보다 유용하진 않아요. 이게 작아서 여기다 컵 담기는 조금 그래요. 이게 택티컬 체어 미니인데 요 원단은 약간 뭐랄까 군용 느낌이 나죠. 군용 느낌이 나고 원단이 튼튼해요. 그냥 헬리녹스 체어 미니보다는 금액이 만 원 정도 비쌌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여기 뭐 벨크로 패치 같은 거 붙일 수 있는 벨크로도 있고, 우리 아들 말할 줄 알면 이름 붙여주려고요. 그렇게 헬리녹스 택티컬 체어 미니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제가 캠핑 시작하면서 처음 샀던 의자. 자, 요거는 이제 편하게 앉을 수 있는 의자입니다. 이제 식사를 하시거나 제일 기본적으로 쓰실 수 있는 의자예요. 탄탄해요. 튼튼하고 삐걱임도 거의 없고 마감도 깔끔하고 튼튼합니다. 적재 하중은 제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그것도 적재 하중 위에 다 하나씩 띄워 드릴게요. 요거 제품 이름은 로우체어 쇼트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쇼트라는 게 여기 등받이 있죠. 등받이가 한 요만큼 더 올라오는 것도 있어요. 의자라서 기능상에 말씀드리는 건 없고 무릎 높이 테이블에 앉으면 편할 정도의 높이라서 처음 샀던 캠핑 장비 중에서 상당히 만족해요. 의자가 불편하지 않으니까. 의자가 불편하면 뭐 마음도 불편하고 뭐 몸도 불편하고 다 피곤스럽겠죠. 그렇지만 그런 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요 의자는 뒤쪽 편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서 핸드폰 같은 거, 차키 같은 거 놓기 좋습니다. 여기 뭐 카라비너 걸 수 있는 링도 있고요. 자, 이 다음에 할 거는 자, snowpeak사의 로우 체어 쇼트 아이보리고, 이게 아마 그냥 로우 체어일 겁니다. 이게 등에 보시면 저기 보면 등받이 높이가 틀리죠. 뭐 특별히 따로 요거랑 말씀드릴 건 없는데 느낌상 우리 와이프는 이 로우 버전이 편하대. 뭐 저도 뭐 딱히는 모르겠는데 여기 요 어디고 이게 요 위에 보이죠? 어깨 부분, 요 부분이 걸려서 뭔가 자유롭지 못하다 해야 되나? 근데 등 쪽으로 기대기는 좋습니다. 이렇게 편해요. 모양은 동일하죠. 아, 이거 두 개 의자는 이거는 뭐 세탁할 필요도 없고 세탁할 것까지도 없어요. 그렇고 여기 헬리녹스는 여기 위에 스킨이 다 분리, 분리되잖아요. 세탁이 좋아요. 이 두 의자는 스킨 분리가 안 됩니다. 이 아이보리 색인데 때가 좀 많이 탔어요. 그죠? 때가 좀 많이 탔죠. 그래서 이게 스킨 분리가 안 되는 게 유일한 단점입니다. 칫솔하고 치약 가지고 부분 세탁을 하면 된다는데 뭐 저는 딱히 밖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깨끗하게 뭐 물티슈로만 닦아주고 얼룩이 졌다 뿐이지 뭐 찐득찐득하고 더러운 거 묻는 거는 물티슈로 다 닦아지잖아요. 막 쓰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캠핑용품은 저는 소모품이라 생각해요. 아무리 아껴 쓴다 한들 밖에서 쓰는 거는 아무래도 내구성이 떨어지게 되죠. 딱히 저는 신경을 안 쓰는데 꼼꼼하시고 깔끔하신 분은 이거 하얀 스킨에 얼룩이 묻는 게 신경 쓰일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마지막 의자는 우리 와이프가 출산 선물로 꼭 요거를 사달라 했던 snowpeak사의 테이크 체어입니다. 테이크 체어는 제가 못 앉아요. 이거는 펴서 말씀드릴게요. 이 의자는 앉으면 저희 와이프가 기겁을 합니다. 이 의자는 보셨다시피 등받이가 철렁철렁해요. 낭창낭창하죠. 등받이가 여기가 뭐 지지대가 없어요. 요 의자는 말 그대로 릴렉스 의자입니다. 이거는 앉아서 여기 앉아서 식사하면 정말 불편해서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아마 집에 가고 싶을 겁니다.
그러지 마라.
한번 옆에 앉아서 모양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뭐라 해야 될까, 그냥 일광욕 한다 해야 됐나? 그런 의자입니다. 제가 와이프가 요 의자에 대해 제가 앉지 말라는 거는 이게 천이 늘어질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봐도 좀 늘어질 것 같긴 해. 요 부분에 요 부분이 아무래도 천이 이렇게 엉덩이가 받치는데 옆에 밑에 뭐 프레임이 없으니까 아래쪽에 늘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요 의자에는 거의 앉지 않습니다. 우리 와이프 전용. 그리고 요거는 요것도 아이보리 색깔인데 이게 이런 식으로 스킨이 다 벗겨지거든요. 요거는 그냥 세탁기에 돌리면 돼요. 천 재질은 캔버스 천. 원단은 굉장히 탄탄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제가 가진 다섯 가지 의자를 전부 보여드렸어요. 딱 봐도 활용처가 느낌이 나죠? 요거는 그냥 간이, 이거는 아이들용, 요게 두 개가 이제 성인용 메인으로 쓸 수 있는 의자, 요거는 그냥 조금 편하게 앉아 있고 싶다 그럴 때 쓰는 의자입니다. 음, 제가 의자 같은 경우에는 투자를 한 편이에요. 왜냐면 제가 예전에 침대 매트리스도 제가 몸무게가 나가다 보니까 침대 매트리스가 무너져 가지고 또 매트리스를 하나 큰 돈 주고 산 경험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니 그럴 바에야 싼 거를 막 몇 번씩 몇 번씩 갈아타느니 처음부터 튼튼한 제품을 사자, 튼튼하고 탄탄하고 편한 제품을 사자, 이렇게 해서 구매했던 게 snowpeak의 로우 체어였습니다. 저는 충분히 만족합니다. 만족하고 아직까지 잘 쓰고 있고 뭐 평생 쓸지는 모르겠지만 뭐 쉽게 부서질 것 같진 않아 보여요. 그럼 오늘 이렇게 의자 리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뭐 의자 선택하실 때 제 영상 한번 보시고, 의자 모양 같은 경우는 대동소이하거든요. 이렇게 로우 체어 같은 것도 모양은 거의 로우 체어랑 비슷해요. 구조 자체는 snowpeak 구조처럼 생긴 게 아 요런 느낌이구나, 아니고 이렇게 엉덩이가 비어 있는 느낌, 요런 거는 아 이런 느낌이겠구나, 그리고 요런 거는 그냥 앉아서 식사하는 의자는 아니구나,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옮길 수 있는 의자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헬리녹스 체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 동생이 요거 큰 버전을 쓰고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요 밑에 부분에 프레임이 없다 보니까 아무리 원단이 단단하더라 하더라도 요거처럼 엉덩이가 조금 헐빈하고 허리 지지는 로우 체어만큼 탄탄하게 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약간은 요거보다는 불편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요. 요거는 이런 식으로 좀 딱, 딱 꿀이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캠핑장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와, 진짜 여름이네요. 진짜 여름. 본격적으로 더워지기 시작하는데 더위 안 먹도록, 요즘은 뭐 자외선이 더 문제라고 하니까 선크림 잘 바르고 야외 활동 하시고요. 저 그러면 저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Yeah, you set my body in motion. You just
정리하다 보다 생각난 건데 여기가 눌러지면 여기 프레임에 다리가 닿을 것 같아요. 여기가 무게가 하중이 실리면. 아 그리고 테이크 체어 같은 경우에는 수납 가방이 없어요. 조금 오염이 돼요, 실다 보면. 제가 신경 안 쓰는 이유가 이 스킨이 완전 분리가 되니까. 그래서 그냥 그냥 쓰고 있습니다. 수납 가방 없어도.
thinking we Too much.
그리고 의자 같은 경우에는 그거 설치하는 방법 같은 거를 궁금해 하실 분도 있는데, 이거는 굳이 설치하는 방법이랄 게 없, 없어요. 그냥 보면 알아요. 그냥 보면 알아. 잡고 그냥 접히는 대로 접으면 돼.
Around his finger
그래서 제가 딱히 뭐 설치 방법이나 이런 거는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anyway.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캠핑 장비를 밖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소모품이라고 생각해서 험하게 쓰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막 이렇게 애지중지 아끼는 타입은 아니에요. 그런데 요거 보니까 요 밑에 다리 이 철 부분이 밖에 뭐 스크래치가 많이 나 있죠. 이거는 밖에 나가서 한 번만 써도 이렇게 스크래치가 나요. 이렇게 도장이 까지는데, 이 도장이 까지는 게 싫으셔서 여기 뒤에 뭐를 붙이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모르겠어요. 거기까지 모르겠고, 어차피 캠핑용품은 밖에 한번 나가서 쓰면 중고용품입니다. 아무리 뭐 깨끗이 쓰더라도 그건 어쩔 수 없나 봐요. 뭐 요 부분, 다리 부분에 다리 부분이 도장이 까진 게 보기 싫으신 분들도 있을 수도 있다. 그리고요, 딱 여기서 보시다시피 요거 세 개는 패킹 사이즈가 큽니다. 헬리녹스랑 요거에 비하면. 그런데 패킹 사이즈가 작은 거는 앉았을 때 흔들흔들 집에서 쓰는 의자만큼 안정감을 느낄 수는 없어요. 그래요, 제 느낌이고, 헬리녹스 요거 말고 큰 것도 그랬어요. 낭창낭창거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요거는 딱 집에서 쓰는 의자처럼 단단한 느낌이 딱 느껴집니다. 하지만 패킹 사이즈가 좀 부담되죠. 저는 진짜 가볼게요. 오, 덥다. 와, 근데 오늘 미세먼지도 없고 하늘 정말 너무 예쁘네요.
But I want him anyway. So look at me, I'm in a bad situation. Look at him, he's got a bad reputation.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About it. Why do I need to be good all the time? I'm wrapped around his finger, but he is mine. Don't care what they say, too late anyway. Why do I need to be good all the time? Nah, nah, nah. No drama, no drama, yeah. Nah, nah, nah. No drama, no drama, yeah, yeah. Nah, nah, nah. No drama, no drama, yeah. Nah, nah, nah. No drama, no drama, yeah, yeah.